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좋은 행사에 초대된 것도 너무나도 감사한데 그냥 가면 또 섭섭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각자 개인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서 말이 제일 많았죠? 자, 안녕하세요. 저는 한 번 봐도 나쁘지 않고요. 보면 볼수록 매력적인 미니마니 리더 유수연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뒤에서 함성 소리가.
안녕하세요. 저는 미니마니에서 파워 보컬을 담당하고 있는 두송이 아니고 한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타민이 되고 싶은 비타린 막내 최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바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곡 데뷔곡에 멈춰라는 곡이 있어요. 그 멈춰라는 곡 원곡 자체도 너무 신이 나지만 원곡보다 더욱더 신나게 리믹스 버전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거든요. 이 무대에서 첫 번째로 선보이는 무대이니만큼 뜨거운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마지막 곡 멈춰 리믹스 버전 들려드리면서 마지막 인사 드릴 건데요. 저희 미니마니 앞으로도 다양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가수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좋은 행사, 큰 행사에 저희 미니마니 불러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미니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